여기는 울산의 진하해수욕장입니다. 진하해수욕장이고 굉장히 조용하네요. 바다도 잔잔하고 영상에 보이는 작은 섬이 명선도입니다. 그리고 진하해수욕장 앞의 카페와 식당들. 아, 예쁘다. 여기가 진하해수욕장 입구이죠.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쁩니다. 아주 예뻐요. 아주 예쁩니다. 울산 진하해수욕장. 너무 예쁘다. 파도 소리도 그렇게 크지 않고 바다가 잔잔하네요. 여기 영상에 보이는 곳이 명선도. 어우, 너무 이쁘다. 명선도로 들어가는 입구이죠, 여기가. 저기 영상에 까맣게 나오는 게 명선도. 명선도 입구입니다. 명선도가 야간 개장을 곧 할 것 같습니다. 약 5분 후에 입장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는 오후 6시부터 입장이 가능합니다. 너무 멋있다. 멋진 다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멋진 카페. 오, 멋있다. 멋진 다리를 한번 더 볼까요? 명선도 안내판이 여기 이렇게 있군요. 지금 사람들이 명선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계단이 너무 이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